단체로 푸사오들과 놀기 좋았던 그곳. 수줍은 얼굴로 비키니 수영복 자태를 뽐내던 푸사오와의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이곳. 바로 비포썬셋 풀빌라 삼 호점 비포썬샤인 풀빌라. 세 군데로 나누어진 독립공간. 오른쪽엔 넓은 노래방. 놀고 먹고 마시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전자레인지, 전기밥솥, 전기포트 등 구비. 즐거운 시간을 도와줄 각종 게임 도구. 노래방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중에도 수영장을 바라보며 출입할 수 있게 문으로 연결되어 있음. 왼쪽으로 가면 바로 방이 나옴. 일 층 첫 번째 방. 화이트 톤의 심플하지만 넉넉한 크기. 킹 사이즈 침대. 방 안에 화장실 구비. 두 번째 방. 거실 겸용 큰 방. 넓은 소파와 수영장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pool access room 타입의 방. 정면의 문을 이용하면 바로 수영장으로 이동 가능. 풀 베드와 탁자 및 의자 등 편의 끼고 성인 가슴 깊이의 푸른 풀장에 여러 종류의 튜브가 준비됨. 수영장 화장실. 중앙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이동. 이 층에는 세 개의 방이 있음. 이 층 첫 번째 방. 현대적이고 각종 편의시설을 갖춘 방.
웜톤의 화장대와 가구, 방 아래 화장실 있음. 정면의 복도를 따라 두 번째, 세 번째 방이 있음. 두 번째 방, 화장실도 있고, 세 번째 방, 붙어있는 별관에는 주방이 있음. 화장실에 세탁기 구비, 별관에 있는 엑스트라 룸. 비포썬샤인 풀빌라는 엑스트라 룸 포함 총 여섯 개의 방이 있음. 저희 라오도깨비와 비포썬샤인 풀빌라 예약 시 프로모션 혜택은 일. 라오도깨비를 통해 예약 시 프로모션 할인 금액으로 예약 진행. 이. 라오도깨비를 통해 예약 시 입실 시 픽업 및 체크인 서비스, 퇴실 시 드랍 서비스. 삼. 라오도깨비를 통해 예약 시 과일 바구니 증정. 사. 라오도깨비를 통해 예약 시 바베큐 서비스 할인 제공, 인당 삼십 달러에서 이십오 달러. 풀빌라 예약은 라오 도깨비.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